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스크린톤 없이 톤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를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스크린톤 중에서 그물망 톤이라고 해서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망점톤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이거를 손으로도 비슷하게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보는 만화 중에서도 예시로 한번 찾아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생겨져 있는 이런 것들은 손으로 충분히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들이라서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다 약간 일본에서는 카케아미라고 하는데 이렇게 그물망처럼 이런 효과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먹칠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이 효과를 한번 쉬워 보이지만 방법을 모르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는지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 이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만화에서 상당히 많이 쓰는 좀 효과인데요. 스크린톤 있으면 그거 붙여도 금방이긴 한데 스크린톤을 좀 구하기가 힘드신 분들이 많으시면 아마 이 방법으로 한 땀 한 땀 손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략적으로 5줄 정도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렇게 해서 얘를 또 교차적으로 5줄을 일정한 배경으로 그려줍니다. 웬만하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도록 하고요. 여기서도 또 겹치지 않게 이렇게 해볼까요? 네. 얘는 지금 모양을 연필선으로 보여드리는데요. 실전으로 쓸 때는 잉크에다 펜 쪽에다 잉크 묻혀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겹치지 않게 일정한 선으로 5줄 정도를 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만약에 좀 칸이 사각형을 좀 모자란다 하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교차로 여러 개를 해주시면은 아까 보여드린 이런 여기 보시면 이런 톤 효과 같아 보이는 요게 그런 형태거든요. 톤으로 되어 있는 건 좀 일정한 톤이긴, 일정한 그 사이즈랑 일정한 패턴이긴 한데 손으로 이 작가님도 손으로 그리신 것 같아요. 약간 비틀비틀하긴 하는데 또 이런 면이 또 재밌어서 또 약간 그림 그리는 느낌이 또 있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 부분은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요 카케아미들을 그리고 나서 화이트로 이렇게 톤 깎은 느낌처럼 주는 건데요. 요것도 한번 이따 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패턴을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되고, 여기 얘는 지금 5줄을 하나씩만 했지만 또 이제 좀 더 복잡한 패턴을 가려면 얘 선을 여러 개를 그어줍니다. 5줄이 있으면 같은 방향으로 겹쳐줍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얘는 두 개의 선이 이제 그 그물망 선이 두 개가 겹쳐져서 얘를 또 이런 식으로 여기서 겹쳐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칸이 모자라면 또 이런 식으로 해서 겹쳐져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런 패턴이 되고, 여기서 또 더 늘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아니고 5줄에 이제는 여기선 두 줄이었는데 여기선 한 줄이었고 여기선 세 줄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들어주면 좀 더 촘촘한 그 이제 거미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을 하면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됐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보통은 이게 그 아미가 5줄, 이게 4번 반복하는 게 좀 제일 낫거든요. 그림에 약간 완성도도 있고요. 그렇게 4줄 정도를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아미들 보시면 얘는 안쪽으로 갈수록 되게 많이 겹쳐졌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갈수록 그라데이션 느낌처럼 한 두 줄 정도만 겹쳐졌고, 얘를 그러니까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로 반복하면서 효과를 주면 가까이 봤을 때는 그냥 약간 이렇게 보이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뭔가 마치 톤을 붙인 것 같은 효과가 줄 수가 있어요.
요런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죠. 근데 제가 했던 요거보다는 공간이 살짝 좁죠. 여기 지금 보시면 얘는 좀 더 폭이 좀 좁게 한 경향. 시간이 점점 걸릴 거예요.
이게 잘못 방향을 잡으면 좀 겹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생각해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사이즈를 맞춰서 이렇게 칸칸에 넣어도 돼요. 대신에 선 간격이랑 두께를 좀 일정하게 해주셔야 비교적 그림이 좀 깔끔하게 나옵니다. 얘가 배경을 이렇게 효과를 주고 떼내도 상관은 없는데 옷이나 뭔가 머리카락의 효과라든지 이런 그런 효과를 줬을 때는 좀 선이 일정하지 않으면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꼼꼼히 천천히 하시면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선 연습하기가 되게 좋아요. 짧은 선을 깔끔하게 뽑는 연습용으로 하기도 좋고요. 근데 이제 만화를 완성하겠다 그러면 시간이 많이 들어서 그냥 조그만 면적 정도로 효과를 주면 괜찮겠지만 시간 단축을 위해서는 그냥 사실 여유가 있으면 톤을 붙이시는 게 제일 빠르고 아니면 클즈 같은 걸로 디지털 작업하시는 게 제일 빠르죠. 하지만 방법을 알면 자신만의 스크린톤 같은 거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3개가 들어가는데요. 또 5줄이. 그래서 웬만하면 이 간격을 맞춰주셔야 깔끔하고 예를 들어서 간격을 지금 안 맞추면 뭔가 좀 이제 좀 낙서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간격을 맞춰줘도 선이 날려도 좀 완성도가 좀 있어 보이는 게 있습니다. 이건 잘못된 예시예요.
이 정도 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보여주시면 되고, 이번에는 또 영상이 길어지니까 이것만 하다가 끝날 것 같아서 제가 좀 빨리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아까 얘기했듯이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완성시키면 좋습니다. 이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좀 더 점점 촘촘해지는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갈수록 연하게, 안으로 갈수록 진하게 약간 위에 부분만 보면 그라데이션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얘를 살짝 축소해 보시면 이렇게 윗부분으로 그라데이션 느낌도 줄 수 있고, 여기서 조금 더 섬세하게 격선을 좀 많이 타주면 보이시나요? 얘 네 번이랑 이렇게 여러 선 했을 때랑 좀 진하기가 다르죠? 이런 식으로 이걸 반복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효과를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거든요. 요게 지금 이 그물선을 엄청 촘촘하게 만들어서 요 효과를 주는 겁니다. 얘 예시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거미줄 효과가 어느 정도 부분에 들어갈지를 대략적으로 라인을 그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을 주고, 여기는 하이라이트, 이 부분은 하이라이트 부분, 여기에서 더 진해지는 느낌, 여기는 점점 진해지고 여기까지는 다 진해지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라데이션을 줄지 경계선을 좀 정합니다. 이 부분이 제일 진할 거고, 이 부분이 점점 검정, 이 부분은 갈수록 환해질 거예요. 이 부분도 살짝 진해질 거고, 이 부분은 갈수록 연해질 건데요. 이렇게 머릿속에 이렇게 대략적으로 연필선으로 스케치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그려줍니다. 근데 여기 연습할 때는 대략적으로 했는데, 이제는 내 원고 캐릭터에 넣을 거면 좀 선을 좀 이쁘게 뽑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진한 부분은 한 4개에서 6개 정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약간을 겹쳐서 주고요. 이렇게 긴 나중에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진한 부분 비어있는 부분은 살짝 간격으로 메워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바깥쪽으로 메우는 건데요. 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계선에 맞춰서 그어줍니다. 이렇게 좀 선이 삐져나오도록 이제 나중에 화이트 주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갈수록 선이 이제 선이 흐려지게 그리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아래로 바깥으로 좀 보이게 약간 흐려진 느낌을 살짝 주시면 부분도 하나 주는 표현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멀리서 보면 살짝 그라데이션 느낌이 나죠. 가까이 가서 보면 지저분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제 이렇게 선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합니다. 물론 이걸 한 땀 한 땀 좀 정성스럽게 하면 좀 완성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 네, 저는 좀 빨리 만들고 싶어가지고 급하게 그래서 빨리 만들겠습니다. 여기가 진하게.
안쪽에는 좀 진하게 하고, 그다음에 바깥쪽에는 좀 되고, 저는 여기서는 굉장히 여기서도 한 줄이긴 한데 살짝 이제 힘을 있는 느낌으로 해주죠. 코딩을 빼서 선의 방향을 좀 줘야 되겠네요. 식으로 해줍니다. 선을 살짝 힘을 내면서, 만약에 선이 힘 조절이 좀 힘드시면 선 다 긋고 나서 나중에 화이트로 이렇게 좀 칠해주면 되거든요. 살짝 살짝 지워주면 돼요. 그렇죠? 이쪽 부분도 이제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들긴 하는데 완성해보면 톤 없이도 완성이 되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제 스크린톤도 아, 이렇게 쓰면 좀 더 자연스럽겠구나 이런 느낌으로 이 부분은 잘라서 이렇게 써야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도 저는 지금 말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저도 이거 이렇게 똑같이 그리고 했던 적이 있는데 하다 보니까 잘 외우는 방법은 톤을 붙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아무도 안 볼까? 보고 붙이는 당연히 공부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빈틈이 있으면 살짝 선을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디지털 너무 많이 해가지고 수작업 거의 좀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하면서 좀 옛날 생각도 나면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톤을 좀 더 4개긴 한데 더 그라데이션을 느낌을 주기 위해서 격선을 좀 많이 써줘도 돼요. 대신에 간격을 좀 일정하게, 선의 간격을 좀 일정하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주시고 이때부터는 알아서 그리시면 되고, 좀 많이 그리겠습니다.
이게 선이 좀 많이 촘촘해서 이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고 좀 진해지면은 괜찮은데, 여기서 너무 선에 자연스럽지 않게 먹선을 넣어줘 버리면 그림이 뭔가 잘리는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좀 조절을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먹선을 그린다. 사실은 머리카락이 까만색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는 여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뚝 떨어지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여기에서 뭔가 이 먹선이 좀 보이지 않게 이 그물선을 좀 그어주시면 돼요. 좀 그물선을 좀 촘촘하게 해주는 게 좋겠죠. 간격을 좀 좁게 하고 촘촘하게 해주는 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B4 사이즈 그림이라서 그렇고 확대해서 그렇고요. 실제로 보여지는 건 이 정도예요. 그래서 이 블랙에 맞춰서 이렇게 맞춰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좀 점차적으로 좀 이렇게 가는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 부분도 마저 한번 칠해 볼게요.
주시면 톤 없이도 그물망톤 느낌으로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 방법으로 이렇게 어둡고 흐리게 조절을 해서 한번 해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